And the Billboard Music Award goes to BTS. And remember what we say? Love myself, love yourself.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멋진 Thank you Billboard for supporting us. So, the Billboard Music Award goes to Here we go. BTS. you guys and armies out there. <laughs> Up In South Korea, we always dreamed about standing on the Grammy stage. Thank you to all our fans for making this dream come true. And we'll be back. And the Grammy goes, goes to congratulations her. 방탄소년단이 사우디아라 방탄소년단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어. 해외 가수 최초로 공연을 했습니다 또비아랍권 가수 최초로 사우디 무대에 오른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 정부는 이슬람 규정까지 완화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김 방탄소년단 가수 김남준, 방탄소년단 가수 김석진, 방탄소년단 가수 김태형, 방탄소년단 가수 민윤기, 방탄소년단 가수 박지민, 방탄소년단 가수 전정국, 방탄소년단 가수 정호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태형 BTS, 아 정말 제 이름으로 맡게 어? 되어서 걸로... 너무 영광이고요. 전정... 네. <laughs> 한국 가수 최초로 연설을 나습니다 유엔 연단에서 지구촌 청년들을 향해 7분 동안 연설을 했습니다 What 그러니까, 아, 약간 좀 힘이 생기더라고요 너 어, 근데 왜 우리 나오기 전에 시작했냐? 나오기 전에 시작했냐? 아, 어아 아, 나그이탱좀당황아어맞아나나 그냥 데아자기 그냥 꽂아. 아, 나 그냥 시아 아, 나 그냥 꽂아. 나야나이냥꽂시 아, 시 그냥 꽂아. 아, 나나